지금 일단 깨끗하니까. 승희야, 저기는 뭐 파는 데야?
저거 해산물.
종로구지?
응.
근데 내가 저거 물어본지 어떻게 알았어?
딱 봐도 보이는.
<laughs> 뻔해.
딱 저기.
그렇다면 저번에 줄 서 있는데 한번 가보자.
저 갈매기 있어. 갈매기. 오늘은 의외로.
아니야, 벌써 지금.
아닌가? 어, 아니네, 아니, 아니네.
봐봐, 지금 꽉 찼어, 꽉 찼어. 여기 먹자, 여기.
아니네.
여기랑
이미 근데 어제 운동 안 했어.
또 못했어. 바나나 떡 먹으러 가자.
아, 또.
아, 예뻐. 이거.
이거?
그리고 이거 녹차는 이상한데?
아,
딴 거 먹을 생각은 없어?
잘 나갔으니까 많이 팔렸으니까 별로 없어.
아, 그런 거야? 이거 인기가 많은 게 더 많이 올려놓은 거 아니고?
그럼 심리적으로 아니지.
아, 이것도 먹어보고 싶은데.
사가지고 올게.
꼭 버물리 있어. 아, 잠시만. 나
이거 봐.
떡순이야, 떡순이. 나 눈 돌아갔어, 지금.
이거.
그거 왜 말하는 건데? 한번 먹어.
뭐 하지, 너?
아, 뭐,
나 몰래 뭐 하지?
아니,
엄청 진하다. 아, 먹어봐. 이거 제일 많아. 야, 뭐가 존나 맛있어?
존나 맛있어.
진짜?
맛있어.
맛있어.
식감이
딱 상상했던 맛이야.
정말.
안
도리, 도리.
그거 철저가 아이스크림. 뭔지 알겠어? 너 나보다 어깨 좁아서 나 같이 안 다닌다고. 나보다 넓기 때문에 진짜 알지? 근데 아쉽다 이거지. 어? 오케이?
인도의 느낌 한번
아, 오늘 인도 느낌 아니야. 그냥 한국 사람 많은데 딱 느낌 왔어. 아. 그러니까 그때 서순 딱 이래서 내가 힐링한 상태에서 좋아가지고 아무렇지 않았나 봐. 이게 원래 나 맞아. 이러니까 안 오지. 근데 내가 원래 생각했던 종로 느낌이 오늘 지금 오고 있어. 주말이 좀 세네. 세게 오네.
힐끗힐끗 좀 쳐다볼래.
좀 이상한데? 힐끗힐끗 이상한데?
세 번째.
몇 번까지 있어?
딱 세 번째까지 있어.
좀 지루하려 그래.
마지막.
좀 빨리 말해주면 안 돼? 성격이 급해가지고.
세 번째.
2배속으로 좀 해줘. 언제 말하냐고. <laughs> 빨리 말하라고.
아니야.
말해봐.
이게 안 오. 한번 봐.
이리 와. 예쁘다.
하늘 저번에 왔을 때도 확실히 덥더라고. 근데 길로 쭉 있었거든?
닭꼬치 소금구이야.
여기 간판이 이뻐. 저번보다 맛있어?
네, 여기 더 맛있어.
오, 진짜?
더 달달한.
태워줘.